상해보험에 있어서 기왕증이 있을 때 보험금 지급에 있어서 감액이 된다 하는 규정에 대해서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생명보험과 달리 상해보험인 경우에 있어서는 기왕증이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기왕증 기여도만큼에 대한 부분을 공제하고 지급하도록 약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왕증이라는 용어를 인터넷을 통해서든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기 때문에 기왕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이 기왕증이 있으면은 보험금에서 이제 감액이 된다. 문제가 뭐냐면은 장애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있어서는 보험금의 한도 전액을 다 지급한다 라고 보통 이제 상품에 나와 있습니다. 또는 소득 보상금이라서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있어서는 보험가입 금액의 십 퍼센트를 십 년간 매년 나눠 지급한다. 그런 약관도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장애율이 고도장애인 경우에 있어서는 그 장애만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장애 보상 금액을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장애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이제 기왕증에 대한 기여도를 적용했을 때 어떻게 이것 보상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뭐 한 가지 장애가 고도장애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될 수도 있지만은 복합장애를 해가지고 여러 부위의 장애가 복합해서 장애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만약에 된다 합시다. 구십 퍼센트 장애가 있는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기왕증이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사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실제 장애는 구십 퍼센트가 됐는데 기왕증 때문에 기여도를 적용하다 보니까 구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사십오 퍼센트만이 됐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 또는 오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약관상에 받을 수 있는 그 보상 한도에 대한 보상을 제대로 못 받느냐, 받을 수 있느냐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상당히 쟁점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 입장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장애를 합산장애, 뭐 한 가지 장애로 여러 가지 복합장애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합산장애율이 인과관계 성립된다면은 보험회사에서는 보험금 지급 의무가 일단 발생이 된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보험금 지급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장애 자체를 일단 인정을 하게 되는 거고, 장애 인정된 부분에 대해서 감액 사유가 되는 기왕증 기여도가 있다면은 그 기여도만큼에 대한 것에 대해서 감액하는 것은 타당하다. 하지만은 재해하고 장애와 인과관계 성립되어 있다면 그 장애 자체에 대한 것을 불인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바꿔 설명드리자면은 복합장애율이 전체 장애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됐다. 그 중에 기왕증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됐다. 그럼 일단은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 자체에 대한 부분은 이미 보험금 지급 의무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지급 의무에 대한 보험 한도 자체에 대한 부분은 정해지는데, 예를 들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보험 한도 일억이 된다 합시다. 그럼 일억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기왕증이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만큼은 공제한 오천만 원을 지급해야 된다 하는 내용으로 법원에서 해석한다는 얘기입니다. 장애율만큼에 대해 기왕증 기여도를 감해서 그걸 가지고 장애를 정하는 것이 아니고, 일단 장애가 발생하면은 그 장애 자체가 인과관계 성립하면은 일단 그 장애 자체는 인정을 하고 거기에서 기왕증 기여도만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공제를 하고 지급해야 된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이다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어, 상해보험에 있어서 기왕증 기여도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 지급을 감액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법원의 입장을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